냥냥. 오늘은 신규 레이드 바람의 정령 에이렐 공략을 핵심만 콕콕 집어볼게. 우선 제일 기본적인 건 빨간 장판은 디버프가 쌓이고 초록 장판은 디버프가 사라져. 디버프는 머리 위에 음표로 확인할 수 있어. 아첼레란도 장판은 중첩이 쌓이니까 웬만하면 피해주자. 지금 나오는 다카포는 도망가지 말고 맞아줘야 돼. 터지면 반피 정도의 광역 데미지가 들어오니까 은근히 실패 원인이 되기도 하더라고. 에이렐이 광역기를 쓸 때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날아가면 돼. 떨어져도 데미지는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. 두 사람의 코러스 때는 장판을 파티원이 없는 구석으로 빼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았어. 연주 패턴은 열한 시, 한 시, 다섯 시, 일곱 시 사이드에 있는 까만 원을 찾으면 쉽고, 리듬 게임은 음표가 원에 들어왔을 때 숫자 키를 누르는 게 제일 좋아 보였어.
낙원을 그리며 또 바라네. 잊었던 꿈들은 다시 깨어나 빛바랜 추억은 선명해지네. 그대의 슬픔 내게 맡긴다면 한 줌의 숨으로 날려보내리.
혹시 삼중첩으로 춤을 추게 되면 파티원이 대신 맞아주면 다 같이 살 수 있어. 마지막 피자판. 머리에 음표가 있으면 초록색, 음표가 두 개면 초록색 두 번, 없으면 빨간색을 밟으면 돼. 중첩 조절만 잘하면 저투력이어도 쉽게 깰 수 있었던 것 같아. 다들 아티팩트 좋은 거 먹고 채널에 와서 자랑도 해줘. 냥냥.